왜 오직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요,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이 누구냐? 복. 그렇죠? 누구나 다 복을 좋아합니다. 이 복 좋아하는 게 어느 정도냐? 뭐 수저 젓가락, 그 다음에 베개, 이불, 하여튼 뭐 밥그릇, 하여튼 그냥 있는 대로 다 복복자를 써놨어요. 복 있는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함께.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임마누엘. 그렇죠? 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복 있는 사람이 누구죠? 만남입니다. 내가 누구를 만나느냐? 이게 복이 될 수 있고요, 저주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알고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사람 만났다. 롯처럼 은혜를 받고 응답을 받습니다. 어느 정도냐? 그 땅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죠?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만남. 그래서 어떻습니까? 학교, 그 다음에 직장, 사업장. 이 만남 중요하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가장 중요한 만남이 있어요. 이게 뭐냐? 결혼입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죠? 누구를 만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남. 그래서 그 가문이 완전히 깨질 수 있고요. 가정이 깨질 수 있고 인생이 완전히 깨질 수 있습니다. 만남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느 정도냐? 사실요, 모든 것 전부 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가장 중요한 만남 꼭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재판 현장입니다. 그렇죠? 생사가 걸린 그 현장이에요. 생사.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죽고 사는 문제가 걸려있다 그 말이에요. 죽고 사는 문제. 여기에는요, 바리새인, 서기관, 그 다음에요, 제사장. 이 사람들이요, 재판장이에요. 재판장. 그렇지 않아도 죽이려고 그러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사형시킬 수가 있어요. 이때에 누가 나타났느냐? 가말리엘이 딱 나타납니다. 가말리엘이 뭐라고 그럽니까? 만약에 이 사람들이 하는 역사가, 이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이 사람들이 지금 인도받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면 어떻게 하겠냐? 너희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냐. 맞는 얘기죠? 그렇죠? 하나님의 뜻이라면 너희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 사람들이 하는 것이 사람의 뜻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라면 결과가 어떠하리라? 어? 무너지리라. 무너질 것이다. 가만 놔둬도 무너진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일이라면요, 누구도 막을 수 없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다. 그리고 산산이 부서질 것이다. 꼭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요, 복 있는 사람 마음에 꼭 담아야 됩니다. 왠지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어. 그렇죠? 왠지 예배 나는 드리고 싶어. 그렇죠? 왠지 기도 나는 하고 싶어. 그잖아요? 그리고요, 나는 렘넌트의 생을 걸고 하늘 가지고 사생 결단해야 되겠다. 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셨거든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그 다음에요, 너는 자녀에게 뭐하라? 부지런히 가르치라. 부지런히. 뭐 결론 내고 끝을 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딱 이것만 못하게 합니다. 사단의 전략. 사단의 전략이 뭐냐? 딱 이것만 못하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 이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 이 이름의 능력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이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 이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 사단은 이것만 못하게 합니다. 그렇죠? 다른 거 다 줍니다. 결혼도 하게 하고 사람도 만나게 하고 다 하게 한다니까요. 직장도 주고 돈도 주고 다 줍니다. 뭐만 쏙 빼내느냐 이겁니다. 이것만 쏙 빼내요. 그렇죠? 이것만 빼앗아 간다니까 이것만 모르게 하고요.
그래서 베드로가 하는 얘기입니다. 천하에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느니라. 다시 말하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결론 내고 끝을 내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렇죠? 이 안에 참 행복, 참 기쁨, 참 축복 다 들어있습니다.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이죠. 사도행전 4장 12절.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오직 복음입니다. 헌신예배 때 말씀드렸죠? 오직 복음. 4장 12절. 두 번째는요, 오직 기도입니다. 그렇죠? 요한복음 14장 14절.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내가 시행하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시행. 뭐가 온다고요? 기쁨이 그냥 기쁨이 아니고요, 충만한 기쁨이 온다. 됐죠? 여러분 슬픕니까? 재미가 없습니까? 그렇죠? 염려 근심이 가득합니까? 기도하시면 돼요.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내가 시행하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꼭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의 것은요 잠시입니다. 지나가는 것이다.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오직 전도입니다. 그렇죠? 마태복음 6장 뭐 많이 있습니다만 33절입니다. 이거죠? 먼저 우선순위입니다. 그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이 모든 것은요 따라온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 이 모든 것 따라가잖아요. 그렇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 따라가면 이 모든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오직 전도하면요 이 모든 것 준다는 거예요. 건강, 명예, 권력, 돈, 재물, 참 평안, 참 행복, 참 기쁨, 참 축복. 참입니다. 참이라는 말을 알아두셔야 참. 그렇죠? 참.
꼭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참, 참. 참 아시죠? 예? 순결하다, 깨끗하다. 그렇죠? 거짓이 없다 그 말이죠. 참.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대로 이루어진다 그 말입니다. 참 행복, 참 기쁨, 참 평안. 이거 마음에 담으셔야 돼요. 꼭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전도입니다. 전도 안 해도 되고요. 이 마음에 담고 있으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요, 하나님이 이 마음만 보고도 그랬습니다. 마음만 보고도. 하나님이 마음만 보고도 은혜 주시고, 마음만 보고도 축복하시고, 마음만 보고도 역사하시고. 됐죠? 뭘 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누려라. 누리기만 하면 된다. 누림. 이것만 하면 돼요. 뭐, 다시 말하면 복음만 누리니까요. 이 복음만 누리니까 끝. 이 복음만 누리니까 끝이라니까요. 여기에다 다른 거 더할 필요가 없어요. 다른 거 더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증인은 뭐냐? 여기에 대한 증인입니다. 아, 복음만 누리면 되네? 그렇죠? 복음만 누리면 인생이 되어지네? 직장이 되어지네? 사업이 되어지네? 이렇게 됩니다. 어느 날 무너진다니까요. 무너진 사람 안 봤습니까? 오늘 오전에 말씀을 드렸죠? 롯 보세요. 무너지잖아요. 무너진 사람 있잖아요. 사울왕. 사울왕 있잖아요. 무너집니다. 왕까지 되어졌는데도 무너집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복음만 누리면 되네? 이 증인입니다. 이 증인 다른 거 말고요. 아, 난 돈 좀 많이 벌었어. 얼마나 벌었는데요? 이건희만큼 많이 벌었습니까? 이건희만큼 가지고 있습니까? 예? 이건희 앞에서는요, 여러분 가지고 있는 거, 우리 가지고 있는 건요, 코딱지도 안 돼요. 코딱지도 안 된다니까요. 아이, 목사님 무시하네. <laughs> 아니, 무시하는 게 아니고요. 코딱지도 안 돼요. 복음 누리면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복음 누리면. 더 살아도 되고 안 살아도 되고.
꼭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죽었다 깨어나도 나는 아니야. 나는 이거야. 그건요, 불신앙입니다. 그게 뭐냐? 인본주의입니다. 그게 율법주의입니다. 불건전한 신비주의라니까요. 목적, 동기, 사상, 계획, 연약, 나약, 무능, 게으름. 이거라니까요. 그렇죠? 오직 피울 건 뭐밖에 없어요? 고집밖에 없어요. 고집이 조금 더 지나면 아집입니다. 내가 다야. 내 생각이 다라니까? 어? 내 믿음이 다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다야. 이럽니다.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복음 누리면 끝이다. 그렇죠? 결론. 아니 뭐 <laughs> 어? 3시도 안 됐는데 무슨 결론이냐. 아, 엄청 빨리 끝날란가 보다. 메시지 더 듣고 싶은데. <laughs> 예. 결론에서 30분 갈 수 있어요. <laughs> 그렇죠. 결론. 결론이 뭐냐? 오직 집중입니다. 뭐에 집중할 거냐? 그렇죠? 뭐에 집중해야 됩니까? 복음 메시지입니다. 다른 거에 집중하면요 망합니다. 미안합니다. 그렇죠? 남편 좋다고 남편한테 집중하면요 망해요. 집중하는 게 나쁘냐 죄냐 그 말이 아니에요. 집중하지 말라는 얘기냐 그 말이 죄가 아닙니다. 그렇죠? 아내 말 잘 듣고 아내 말 따라가고 아내 하자고 대로 하고 서로 의논하고 상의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 아나니아 삽비라 된다니까요. 그래서 이런 말이 나왔잖아요. 죽으려면 무슨 짓을 못해? 그래서 이런 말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아내가 하난다 하자는 대로 하고 뭐. 어? 그거 말고요. 오직 복음 메시지. 그렇죠? 오직 여기에 집중하시라니까요. 오직. 이것도요. 놓치지 마시고 집중도 놓치지 마세요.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제가 이제 충격을 두 번 받았는데요. 뭐에 충격을 받았냐? 우리 해리. 야, 노아가 말을 안 듣는다고요? 화이트보드로 때려버렸어요. 여기 콧등에 깨져가지고 크게 깨진 건 아니고 피가 났어요. 내가 빨리 저기를 붙여줬죠. 뭐 붙여준 거 있잖아, 동그란 거.
근데 그 어머님, 야, 혼내줬냐 안 혼내줬냐? 안 혼내줬다는 거예요. 벌만 세웠다는 거예요. 두 번째 충격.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그렇죠? 뭘 발견하고 깨달아야 돼요? 오직 복음이 아니면 안 되는구나. 복음 각인 뿌리 체질이 아니면 절대 안 되는구나. 안 될 정도가 아니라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되는구나. 이거 발견하고 깨닫고 붙잡아야 됩니다. 이거요, 발견하고 깨닫고 붙잡아야 된다니까요. 그렇죠? 어렸을 때 여러 번 얘기했거든요. 내가 여러분 듣는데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안디옥 학교에서 한 것처럼 해라. 그렇죠? 학교에서 한 것처럼 가정에서 해야 됩니다. 여러분 집에서 해야 된다니까요. 안디옥 학교가 틀렸어? 되시요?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내 생각대로 할 거야. 그래서 해리가 된 겁니다. 그래서 해리가 된 거라니까요. 마음에 담고 기억해야 됩니다. 아이 뭐 손주니까 충격받아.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요. 영아잖아요, 영아. 유아잖아요, 유아. 그렇죠? 뭐 말도 못하고요. 그러잖아요. 기억해야 됩니다. 오직 복음 메시지에 오직하고 복음 메시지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래야 각인 뿌리 체질됩니다. 그러면 끝이에요. 이거 안 한다니까요. 알고 있는데요. 알고 있는데 왜 메시지 또 하냐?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 다 해봐요. 저 사임해야 돼요. 그렇죠? 나이 먹어갖고 여러분 다 싫어해. 사임해야 돼. 늙어도요. 젊은 사람 좋아한다니까요. 네? 사임해야 돼요. 이거 얘기해. 다 복음 각인 뿌리 체질되고 누려봐요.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왜 그러냐? 이 복음은 모든 문제 해결. 아, 모든 문제 해결이라니까요. 모든 문제. 여러분 건강? 모든 문제 해결이에요. 모든 문제 해결이라니까요. 제가 마음이 느슨해져 가지고요. 83kg까지 나갔어요. 뭐 약발도 안 듣지. 아, 몸은 무겁지. 아, 인생 사는 게 힘들지. 이러더라고요.
어? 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뛰기 시작했어요. 어제 저녁에도 다리 밑에서 뛰었는데 그 지키고 있는 사람이 많아요. 난리예요. 물 찬다고 올라가라고. 45분 뛰었어요. 원래 50분 뛰려고 그랬는데 45분. 한 2kg 빠졌을 거예요. 안 재봤지만. 메시지 듣고 얼마나 좋습니까? 힘들지도 않다니까요. 메시지 탁 듣고 메시지에 집중하면 안 힘들어요. 뛰어도. 빨리 뛸 필요가 없어요. 밖에 못 나간다. 집에서 제자리 뛰게 하면 돼요. 똑같습니다. 아, 운동이 안 된 것 같다. 그럼 빨리 뛰면 돼요. 제자리 뛰기. 어? 마음에 담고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 그렇죠? 자, 두 번째는 뭐냐? 이겁니다. 복음적인 기도. 그렇죠? 복음적인 기도입니다. 여기 하나 빠졌는데 뭐냐? 오직 복음적인 기도. 오직입니다. 복음적인 기도가 아니면 미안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요, 장로교에서 자랐다고 그랬죠? 봤어요. 저분들이 새벽 예배하고 봉사도 잘하고 예배 한 번도 안 빠지고 그렇게 농사 일 힘든데 새벽 예배 나오고 주일날 온전히 지키고 왜 망하지? 나이 들어가고 왜 망하지? 몰랐다니까요. 복음 알고 난 다음에 알았어요. 복음 없는 신앙생활은 뭐냐? 이 복음이 없는 신앙생활은 뭐냐? 종교생활이다. 절에 가나 교회 오나 남룡 호랭개기 부르나 무당 데려다가 굿하나 똑같습니다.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거 똑같다니까요. 쌤쌤, 그것 보고 쌤쌤이라고 그럽니다. 똑같아요. 그렇죠? 복음 없는 신앙생활. 복음 없이 기도하면 주문을 외우는 겁니다. 주문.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주문을 외우는 것이다. 세 번째. 이것도 뭐냐? 깊은 호흡이 오직입니다. 오직 깊은 호흡. 그렇죠? 네 번째. 오직 운동.
이것만 하라냐 그 말이 아니라니까요. 한 번에 다 할 수 있어요. 운동하면서, 그렇죠. 메시지 들으면서, 그 다음에요, 기도하면서, 깊은 호흡하면서, 운동하면서 다 할 수 있다니까요. 다 할 수 있어요. 이것만 하면 끝나는데요. 뭐. 얼마나 좋아요. 다섯 번째, 깊은 음식입니다. 그렇죠? 미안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서. 인스턴트 식품 쥐약입니다. 밀가루 좋아하시는 분 계시죠? 빵 좋아하시는 분? 그렇죠? 손주들 보니까요, 빵을 엄청나게 잘 먹어요. 야, 왜 빵을 엄청나게 잘 먹냐? 부모 닮아서. 그렇죠? 먹어봐서 잘 먹는 거예요. 빵 쥐약입니다. 설탕 들이붓습니다. 혀가 꼬부라진다니까요. 얼마나. 저도 단 거 좋아하거든요. 혀가 꼬부라져. 야, 달아가지고. 소금 어마어마하게 집어넣습니다. 소금. 그럼 밀가루지. 소금 많이 넣지. 설탕 많이 넣지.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결론이 뭐냐? 쥐약이다. 쥐약. 그렇죠? 뭐 한 달에 한 번씩 먹는 거 가지고 뭐 그래 그거야 그거 아니죠. 한 달에 먹는 건 괜찮아요. 한 달에 한 번씩. 그렇잖아요. 빵 먹고요. 국수 먹고 그날 다 소화시키면 돼요. 그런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닭다리 하나 먹는데 1시간 뛰어야 된다잖아요. 그거 다 소화시키려면 1시간 뛰어야 된대. 겁나서 닭다리 먹겠어요? <laughs> 근데 뭐 닭다리 하나만 먹습니까? 어? 닭다리 4개 먹지. 야, 닭다리 코스트코 닭다리는요, <laughs> 이게 적지가 않아요. 거기에 붙어있는 살이 닭다리보다 2배는 더 크다니까요. 닭다리도 큰데. 야, 그걸 4개. 4개. 물론 이해됩니다. 어떤 사람은 날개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닭가슴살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뭐 닭다리 좋아하고, 다 어떤 사람은 닭모가지 좋아하고, <laughs> 어떤 사람은요 닭발 있잖아요. 이거 좋아해요. 닭발. 야, 중국에 가봐가지고 놀랬다니까요. 여러분 그대로예요. 중국에 가보면요.
이제 맛있는 거 먹으라고 저기 200원, 중국 돈으로 200원 줬어요. 근데요, 이것들이요, 먹는 거 보니까 닭모가지만 닭모가지만 삶아가지고, 야, 그 다음에는 또요, 닭발만 닭발만 삶아가지고, 닭 날개도요, 그야말로 날개만, 날개에 살 많이 붙어 있잖아요. 날개 그 지나서, 응? 우리로 이야기하면 어깨죽지. 그거 없이 그 닭 날개만 날개만. 야, 깊은 음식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이걸로 결론 내고 끝을 내시길 바라고요. 하나님, 이 속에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게 되어지게 해주세요. 왜요? 복음이 모든 것 전부 다. 미안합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것이 모든 것 전부 다 그래야 되는데, 여러분 하고 있는 거, 여러분 원하는 거 그게 맞다라고 해줘야 돼요. 그렇죠? 어? 안디옥 학교 성령인도 못 받고 있어. 예, 맞아요. 지금 성령인도 못 받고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얘기해 줘야 돼요. 근데 미안합니다. 사과드리고요. 이거 아니고는요, 언젠가는, 미안합니다. 언젠가는요, 무너집니다. 누구처럼? 롯이 어디 가버렸어? 아, 하도 많이 써놔가지고. 어? 롯 가운데, 아, 여기 있네, 여기. 롯처럼 무너집니다. 롯이 어느 정도 무너졌죠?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포로 되어져 갔는데 또 못 깨달아요. 야, 포로 되어져 갔으면 깨달아야 되잖아요. 아브라함은 가병 318명 가지고 롯을 구해왔잖아요. 못 깨달아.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롯이 열심히 복음 전하고 복음 드리고 전도했으면요, 의인 10명 되겠어, 안 됐겠어요? 아브라함이 얘기했잖아요. 하나님, 의인 50명 아무리 찾아봐도 없네. 하나님, 의인 40명, 45명, 40명 쭉쭉 내려갔잖아요. 30명, 20명, 10명. 나 같으면 한 명 그랬으면 <laughs> 됐을 때 히브리서 보니까 롯이 의인이라고 그랬거든. 의인. 한 명 그랬으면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치 않았을 텐데.
이것이 이거 있잖아, 이거 롯이 먹고 입고 자고 쓰고 돈에만 오직 관심이 있어가지고 세상 말로 이야기하면, 나쁜 말로 이야기하면 처먹는 데만 관심이 있어가지고 자기도 망하고 자기 가족도 망하고 자녀도 망하고, 그렇죠? 자신도 망하고 소돔과 고모라 싹 망하고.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복음 각인 뿌리 체질이 아니면 안 될 정도가 아니고 절대 안 된다. 아는 거 가지고 안 됩니다. 미안합니다. 아는 거 가지고 안 된다니까요. 꼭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아는 거 가지고 안 돼요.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그래서 주님 오실 때까지 이것만 들으셔야 돼요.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 다른 거 듣는 것이 저주입니다. 이 응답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24 속에 있게 하시고 24 누리게 하시고 24가 되어지게 하시고 24로 행복할 수 있도록 또 24를 통해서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지게 하여 주시사 절대 제자의 응답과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